이재명 대통령의 임기가 종료되면 현재 불소추 특권으로 인해 중단되거나 연기되어진 형사재판들이 다시 속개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현재 공직선거법 위반, 위증교사, 대장동 백현동 성남FC 관련 배임 및 뇌물 혐의, 쌍방울 대북 송금 의혹 등 여러 형사사건으로 재판을 받을 예정입니다. 법원은 증거 조사를 거쳐 유무죄를 판단하게 됩니다. 만약 재판 결과 유죄 판결이 최종 확정되면 형량에 따라 처벌을 받게 됩니다. 실형이 선고되면 수감될 수 있습니다. 현재 법 체계에서는 이재명 대통령이 임기를 마치는 즉시 모든 형사 재판이 재개됩니다. 대장동 개발 비리 사건으로 기소된 김만배, 유동규가 서울중앙지법 1심에서 배임 혐의로 유죄로 인정돼 두 사람에게 각각 징역 8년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습니다. 이제 모든 관심은 이재명 대통령의 관여 여부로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 대통령은 대장동 개발 인허가부터 주요 단계마다 직접 도장을 찍어가며 대장동 사업을 진행한 최종 책임자이기 때문입니다. 관련 내용을 몰랐다고 하기에는 사실상 어렵습니다. 실제 대장동 일당인 남욱 씨는 법정에서 이재명 시장의 의사에 따라 모든 게 이루어졌다고 했으며 유동규 본부장은 이재명의 성공을 위해 범죄에 가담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이날 재판장은 판결 뒤 배임죄를 완전히 폐지하면 부작용이 있고 이들 피고인을 처벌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민주당은 현재 배임죄 폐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